뭐 이렇게 피자 하나씩 먹으면 되는 거야?
셀프 오더네?
안티 맛을 볼까? 음, 한 평범한 안티 맛? 이쪽에서 봐야지 제대로인데.
어.
오, 와, 안 돼.
노른자가 완전 반숙으로 나와서 아예 그냥 발라버립니다. 버스 여행으로 만나는 차이나타운. 지금은 버스를 타고 지금 pier 삼십구 쪽으로 가는 중이에요. 그 트램을 타고 싶었는데 거기 줄 너무 길고 그래가지고 그냥 버스를 타고 일단 이동을 하고 다시 돌아올 때는 트램 탈 수 있으면 한번 타보려고요. <laughs> 이렇게 차이나타운을 볼 줄이야. 어, 대만 아니야, 대만? 아까 저쪽으로 그렇게 이렇게 회차해서 왔는데 저기 완전 노숙자들 텐트가 엄청 많고 버스 잘못 타가지고 건너편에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해놨어요. 샌프란은 처음인데 마음이 안 편해요. 너무 이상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That's great.
<laughs> 오,
근데 왜 다 서로 인종이 다른 커플들 셋이 타고 있냐?
아, 몰라.
어떻게 저렇지?
그래서 걸어서 몇 분이야? 비린내, 비린내 나잖아.
항구니까.
정말 아무것도 찾아보지 않고 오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 추러스 냄새나. 시나몬.
악어빵도 악어빵.
어, 파는 거야? 파는 거야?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전시해 놓은 것 같은데?
헐, 징그러워. 대박이다.
대박이다. 엉? 엉?
왜 저기만 모여있지? 엉, 엉.
저렇게 가까이서 보는 투어 상품도 있다고 하네요.
잠깐 보이는 것 같은데 얼마일까? 오천 원? 만 원?
아니? 한 이만 원.
진짜 저렇게 보고 그냥 끝나는 것 같아. 어. 저거 그냥 멀미하는 사람들 오바이트 각이다.
파도가 너무 심해. 어, 갈매기도 저기 있어.
갈매기도 물에 떠있네 그냥.
어.
아, 쟤네 물에 뜰 줄 아는구나. 어,
날씨가 좋았으면 여기 또 어떤 모습이었을까?
진짜 넘실넘실하다.
환불됐어.
그치?
어. 꼭 끝나고 내릴 때 찍으라고 하는 거다.
어, 무조건 찍으라고.
어. 와, 금.
영화 엑스맨에서 매그니토가 부셔버렸던 철봉입니다.
그 이거야? 아. <laughs> 그래도 조금 하늘색 좀 보인다. 저 뒤에 금문교를 보러 왔고요. 이 정도로 가까이만 봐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 멋있다는 생각 들어?
아, 뭐, 뭐, 그치. 인천대교가 좀 더 멋있어.
<laughs>
I left my heart in San Francisco.
저희는 지금 저기 첫 번째 콘크리트 있는 데까지 한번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High on a hill,
옆에는 완전 그냥 하이웨이.
it calls to me to be where little cable car.
아, 이게 움직여. 돌아봐. 봐봐.
응.
아, 이게 디귿자고 이건 미음자야.
음.
그치, 그치.
음, 음, 음.
까딱까딱 잘 되지.
어, 안 움직여.
얘는 밑에가 막혀 있어서.
거의 안 움직여.
음.
달리시티에 있는 H마트에 공항 가기 전에 들렸습니다.
봐봐, 여기. 가방 맡겨야 돼. 와, 씨, 야, 이거 괜찮은데?
헉! 오! 대박!
장난 아닌데?
여기 오빠 백종원 식당도 있다. 여기 지금 들어오자마자 한국 마트 냄새가 딱 나고, 그리고 그것도 있어.
정품.
뭐지?
다 있어.
식당. 식당도 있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한국 식당, 한식당.
어. 가격 얼마인지 볼까? 헉, 이런 거 좀 싸다.
가격은, 어, 가격 괜찮다. 봐봐, 원래 이거 막 편의점에서 사 불씩 하잖아.
우와, 비건 신라면 누들이야.
신라면 컵, 와, 이, 이 달러면 진짜 괜찮아.
아, 이거, 이 정도면 사 먹을 수 있지.
진짜 괜찮지.
어. 진짜 샌프란 한인분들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없는 게 없고, 일본 것도 있고, 뭐 대만 것도 있고.
저희는 지금 구 점 일오로 딱 맞춰서 충전하려고 남는 거 없어. 근데 이 보증금이 삼 불인데 이거 돌려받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한국 가져갔다가 샌프란 온다는 사람을 주려고 합니다. 끝?
끝.
끝. 뭐야? 넣어야 돼? 아, 여기, 여기구나.
Now boarding at Daly City. This is a yellow line train to San Francisco International Airport.
우리 동네 이제 도착했고요. 다섯 시 반에 landing해서 지금은 몇 시야? 아홉 시? 아무튼 아홉 시가 넘었어요. <laughs> 무사히 갔다 왔고
끝까지 배낭여행 좋게 대중교통 타고 <laughs> 돌아갑니다.
택시가 아침에 너무 안 잡혀가지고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걸어갑니다. 이렇게 멕시코 배낭여행 끝!
끝.